안녕하세요. 오늘은 목동 맛집 해월손만두에 다녀왔어요. 일요일은 휴무이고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영업하고 중간에 브레이크 타임이 있습니다. 평일 점심에는 사람이 꽉 차 있는데 토요일 열두 시 전에 가서 기다리지 않아서 좋았어요. 매장에 들어가면 정말 반갑게 맞아주시고요. 오른쪽에는 손소독제도 비치되어 있어서 좋았습니다. 메뉴판이에요. 저희가 못 고르고 있으니까 처음 오셨냐면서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저희는 그래서 떡만둣국이랑 비빔 칼국수를 시켰습니다. 가격이 정말 착하죠?
네. 열무김치하고 고추장 같이 넣어서 네.
설명해주신 대로 보리밥에 초고추장을 넣고 반찬 중에 열무김치도 한 젓가락 해서 쓱싹쓱싹 보리밥을 비벼주었습니다. 참기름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고소하고 맛있었어요. 나오자마자 향이 벌써 코를 자극하는데요. 안쪽에는 소고기랑 표고버섯 그리고 만두 네 개와 떡이 들어있었어요. 만둣국에는 만두가 일곱 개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떡도 쫄깃해 보이죠? 만두를 한번 꺼내보았는데요. 만두피가 터질 때 만두가 부스러지는 걸 좋아하지 않는데 여기는 만두 속이 단단해서 정말 좋았어요. 만두 안에 고기도 가득 들어있고요. 식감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국물이 진짜 끝내줘요. 이어서 비빔칼국수가 나왔어요. 비빔칼국수에는 만둣국이 조금 따라 나오는데 이게 정말 꿀조합입니다. 젓가락으로 살살 비벼주면서 먹으면 되는데요. 와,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비빔국수 중에 최고라고 할 만큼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찐만두를 이천오백 원에 시킬 수 있어서 시켜봤는데요. 안에 육즙이 들어있는 거 보이시나요? 만둣국에 들어있는 거랑은 또 다른 느낌이에요. 안에 있는 만두 속이 더 촉촉하고 부드럽게 맛있습니다. 저는 간장을 찍어 먹지 않아도 맛이 있더라고요. 친절하고 맛있는 해월손만두 정말 강추합니다. 여러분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